하루 10분 디지털 경제 뉴스, 디지털투데이 데일리픽입니다. 차세대 애플 실리콘으로 불리는 M2 프로세서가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M2 프로세서를 탑재한 신제품은 올 하반기 출시될 예정입니다. 니케이 아시아에 따르면 애플 M2 프로세서 양산 공정이 최근 시작됐으며 오는 7월부터 대량 공급될 전망입니다. 기존 M1 프로세서는 전력 효율에 초점을 맞춘 특성 탓에 맥북 에어와 일체형 PC인 아이맥에만 탑재됐습니다. 보다 고성능을 요구하는 아이맥 프로나 맥북 프로, 맥 프로 등 하이엔드 컴퓨터에는 더 강력한 성능의 프로세서가 요구됩니다. M2 프로세서는 이러한 요구에 맞춘 애플 실리콘입니다. M2 프로세서는 제품 사양에 따라 12에서 32개 CPU 코어와 동일한 수의 GPU 코어, 그리고 충분한 냉각 시스템이 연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은 아직 M2 프로세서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M2 프로세서가 장착된 새로운 14인치 및 16인치 맥북 프로, 그리고 아이맥 프로 제품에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시기는 9월에서 10월경이 될 전망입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이 디지털 광고 사업 호조에 힘입어 1분기 애널리스트 예상치를 뛰어넘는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알파벳은 올해 1분기 매출 553억 1천만 달러, 순이익 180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34%, 이익은 162% 상승했습니다. 알파벳의 1분기 성적표는 코로나19 상황으로 광고 매출이 감소했던 지난해와는 대조적입니다. 알파벳은 구글 검색, 지메일, 구글 맵스와 같은 간판 제품들에서 315억 8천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유튜브는 전년 대비 49% 상승한 60억 달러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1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19% 상승한 417억 달러, 순이익은 44% 늘어난 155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서피스, 엑스박스, 클라우드 관련 서비스 등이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와 경쟁하는 애저 퍼블릭 클라우드 서비스 부문은 전년 대비 50% 성장했습니다. 애저 플랫폼 사업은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46%, 이전 분기에는 50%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오피스, 다이내믹스, 링크드인 등 생산성 및 비즈니스 프로세스 영역은 135억 5천만 달러 매출을 올렸습니다. 15% 상승입니다. 윈도우, 게임기, 검색을 아우르는 퍼스널 컴퓨팅 사업부 매출은 130억 4천만 달러였습니다. 전년 대비 19% 성장입니다.
오는 5월 13일부터 시행되는 개정 도로교통법의 가장 큰 변화는 전동 킥보드 등 퍼스널 모빌리티 이용에 대한 안전기준과 이용 요건 강화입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자들은 반드시 원동기 장치 자전거 이상의 면허를 보유해야 하고 안전 헬멧과 같은 인명보호 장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위반 시 2에서 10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 7개 사업자가 약 6,000대의 공유 전동 킥보드를 강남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교통사고 발생 건수는 2019년 23건에서 2020년 58건으로 전년 대비 약 252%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강남경찰서는 개정 도로교통법에 따라 운전면허와 안전헬멧 등 이용자의 안전 강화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1,000만 명 이상 투표가 가능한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투표 시스템 구축에 나섭니다. 선관위를 중심으로 과학기술정통부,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연합해 5월부터 올해 12월까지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투표 시스템 구축 사업을 진행합니다. 중앙선관위는 대통령, 국회의원, 지자체 선거 투표를 관리, 시행하는 업무와 함께 온라인 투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투표 서비스는 정당, 학교, 공공기관 등의 신청을 받아 PC, 모바일 기기 등으로 투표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투표 시스템은 온라인 투표 서비스에 우선 활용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앙선관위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해 온라인 투표 서비스의 신뢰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앙선관위는 올해 말까지 시스템을 구축한 뒤 시범 운영을 하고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블록체인 기반 온라인 투표 서비스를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넥슨 일본 법인이 약 1억 달러인 약 1,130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넥슨 일본 법인은 비트코인 총 1,717개를 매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비트코인 매수 평균 단가는 58,226달러, 약 6,580만 원입니다. 이번 비트코인 매수액은 넥슨 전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2% 미만에 해당됩니다. 오웬 마호니 넥슨 일본 법인 대표이사는 자사의 비트코인 매수는 주주 가치 제고 및 현금성 자산의 가치 유지를 위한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현재 글로벌 경제 환경에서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안정성과 유동성을 이어가고 미래 투자를 위한 자사의 현금 가치를 유지할 것으로 본다고 전망했습니다.
알트코인을 대표하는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28일 이더리움은 하루 전보다 7% 이상 급등한 2,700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이더리움이 시장에 거래된 이후 사상 최고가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더리움의 시가총액은 한때 350조 원 가까이 불어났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서도 이더리움은 사상 처음으로 300만 원을 넘었습니다. 가상자산 대장주 비트코인이 큰 폭의 하락을 경험하면서 주춤하는 사이 이더리움이 시장 수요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급등세의 배경은 디파이와 대체 불가 토큰의 확산이 거론됩니다. 이더리움 기반 디파이 확산과 NFT 관련 상품 거래량 증가가 이더리움의 상승세를 뒷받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탈중앙화 거래소 유니스왑의 새로운 버전인 V3 런칭이 5월 5일로 예정되면서 이더리움 수요가 늘어났습니다. 높은 수요를 배경으로 유니스왑이 비용이나 거래 효율이 개선되면 이더리움 관련 시장의 유동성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가 미국 시사 주간지 타임지가 발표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100대 기업에 선정됐습니다. 구글, 테슬라, 애플 등 쟁쟁한 글로벌 기업과 함께 한국 기업으로는 삼성과 하이브가 명단에 올랐습니다. 하이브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미국 증권시장에 상장하면서 개편된 기업명입니다. 방탄소년단, 저스틴 비버, 아리아나 그란데 등이 하이브 소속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타임지는 한국의 가장 인기 있는 수출 컨텐츠가 바로 K-팝이라며 하이브가 가장 막대한 지적재산권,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등 삼성 일가가 고 이건희 회장의 유산에 대한 상속세 납부 계획을 발표한 28일 삼성 주요 계열사 주가는 장중 일제히 약세를 나타냈습니다. 유족들은 고 이건희 회장이 남긴 삼성생명, 삼성전자, 삼성물산 등 계열사 지분과 부동산 등 전체 유산의 절반이 넘는 12조 원 이상을 상속세로 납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5년간 6회에 걸쳐 분납하는 연부연납 제도를 활용해 상속세를 납부하기로 했습니다. 삼성그룹의 지주회사격인 삼성물산 주가는 전날보다 2.19% 내린 13만 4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삼성생명, 삼성전자 등 주요 계열사 주가도 하락 마감했습니다. 시장은 이재용 부회장의 그룹 지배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지분 상속이 이루어질 것으로 관측했으나 이날 주식 배분 방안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각 계열사 주가가 하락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행복한 하루 디지털투데이였습니다.